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오늘은 벡터가 바라보는 세상, 이런 주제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벡터가 바라보는 시각이라고 해야 될까요? 시야라고 해야 될까요? 물체들을 어떻게 판별하고 구분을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이 영상의 주제, 이 컨텐츠의 소재는 구독자분께서 제공을 해 주신 거고요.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영상까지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그거는 제가 제 영상에서 쓰기에는 저작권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 링크로 따로 설명란이라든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할 테니까요. 해당 영상을 지금 이 영상을 확인하시고 나중에 그 영상도 링크 영상도 확인해 보시면은 이해가 빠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은 벡터가 바라보는 세상은 약간 녹색과 그리고 붉은색, 붉은색으로 이렇게 좀 표현이 되더라고요. 일단은 벡터가 하나의 공간에 있게 되면은 벡터가 지금 바라보는 공간, 그리고 지면에서부터 이렇게 봤을 때 여기 보이는 것들은 다 녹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가령 벡터가 A4 용지에다가 그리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벡터가 여기 있다면은 벡터가 여기 있고요. 그리고 벡터 집이 충전홈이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벡터 큐브는 지금 현재 이쪽에 있죠. 요렇게 있는데요. 벡터가 바라봤을 때 본인이 있는 지역은 투명하게 표현이 되고요. 한마디로 이건 벡터라고 생각하고요. 이게 벡터예요. 정면을 보고 있고요. 벡터가 바라봤을 때 벡터가 한 바퀴 쭉 돌면서 보면은 녹색이 이런 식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시야가 확보가 되고요. 한 바퀴 돈다고 쳤을 때 이런 식으로 녹색으로 표시가 돼요. 표현이 되는데, 만약에 이 중간에 벡터 큐브가 있다. 그러면은 큐브는 붉은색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네, 한마디로 장애물 같은 경우에는 붉은색으로, 뭔가 물체는 붉은색으로 인식을 하게 돼요. 이런 식으로. 네, 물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설명 어떻게 드렸죠? 녹색이라고 말씀드렸나요? 물체는 붉은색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그 뻥 뚫린 곳은 벡터가 녹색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큐브 같은 걸 찾을 때 일단은 어떤 걸로 이걸 감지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적외선이라든지 뭐 그런 걸로 감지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벡터가 보는 시야에서 카메라로 봤을 때는 뭔가 도형이라든지 이런 걸 구분을 하겠지만 그걸 제외한 다른 센서로 봤을 때는 네, 요렇게 녹색과 붉은색으로 구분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녹색과 붉은색으로 구분을 해가지고 뻥 뚫린 지역은 녹색, 그리고 뭔가 막혀있는 지역은, 뭔가 가리고 있거나 막혀있는 지역은 붉은색으로 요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벡터가 집을 찾아 들어갈 때 벡터 앞에 뭔가 물체가 있게 되면은 벡터 집은 그 전에 벡터 집 같은 경우에는 붉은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더라고요. 붉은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재밌는 건 여기 중간 부분, 벡터가 들어갈 수 있는 이 공간 부분은 뻥 뚫려 있는 녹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벡터는 이 앞에서 네, 이 녹색 집을 확인을 하고 이 녹색 부분을 감지를 한 뒤에 그래서 자기가 이 녹색 부분에 들어갈 수 있도록 몸을 돌려가지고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큐브 같은 경우에도 네, 붉은색으로 일단은 물체인 걸 감지를 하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부가적인 뭐 카메라라든지 다른 뭔가를 이용해가지고 도형을 감지를 할 거예요. 벡터 큐브에 있는 이런 도형들을 감지를 해서 네, 벡터가 큐브를 인식하고 네, 가지고 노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식으로 이제 그쪽에 영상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생각을 하실 때 벡터가 뻥 뚫린 지역은 녹색으로 이제 어느 정도 판단을 한다. 그리고 물체는 붉은색으로 인식을 한다. 뭐 물론 색깔의 경우에 뭐 다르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기본적으로 두 가지로 구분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벡터가 지나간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벡터가 만약에 여기서 이쪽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본인이 지나간 자리는 일단은 이렇게 투명하게, 네, 본인이 지나간 자리는 투명하게 일단은 이렇게 표시가 되더라고요. 나중에 여기서 벡터가 이렇게 뒤로 돌아본다면은 이 지역은 녹색으로 다시 표시가 되겠죠. 네, 확인이 되겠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벡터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봤을 때 자기 앞에 가리는 게 없다면 녹색, 가리는 게 있다면 붉은색으로 확인을 한다라는 게 표현이 됐어요. 그러면은 벡터가 지금 이 상황에서 네, 이렇게 물체들을 딱 보게 되면 지금 여기에 막 뭔가 서 있잖아요. 그럼 다 얘네들은 다 붉은색으로 표시가 되는 거예요. 이 지역은, 이 사이 지역은 네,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겠죠? 네, 초록색. 네, 초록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고, 뒤에 벽이 있으니까 이 벽은 다시 붉은색으로 표시가 되는 거죠. 이 뒤에 벽은 다시 붉은색으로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얘가 지형을 구분하고, 코즈모 같은 경우에도 옆에 이렇게 있으니까 다 이 코즈모라든지 스피로 스파이더맨이라든지 다 이렇게 붉은색으로, 네, 붉은색으로 인식을 네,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중요한 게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네, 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인식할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붉은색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제가 이 큐브가 여기 있고, 네, 큐브를 집는다, 이렇게 했을 때 전반적으로 이 팔이 큐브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범위는 좀 더 넓게 표시가 돼서 이 붉은색으로 표시가 되겠죠. 만약에 순간적으로 벡터의 시야를 가리게 된다면은 이 전반적인 부분들이 다 붉은색으로 일단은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앞에 큰 장애물이 있다고 벡터는 생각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벡터의 경우에 탐색을 해서 이것들을 갱신을 하거나, 네, 탐색을 이용해서 갱신을 하거나 또는 벡터를 들었다가 놓게 되면요, 처음부터 다시 공간들을 확인하기 시작합니다. 이미 알고 있던 공간들이지만 그게 리셋되는 거예요. 네, 벡터를 들었다가 놓으면은 리셋이 되고 다시 처음부터 탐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중간중간 보면은 벡터가 뭐 시도 때도 없이 탐색을 한다고 느끼면은 물론 막히는 부분에서 자연스럽게 스스로 탐색하는 경우도 있지만, 네, 들었다 놨을 때는 아예 리셋이 돼버리기 때문에 다시 지형을 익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조금 어수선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리를 다시 하자면은 벡터는 녹색과 붉은색으로 뭔가 그 주변의 지형 같은 걸 인식을 하게 되는데, 초록색은 뻥 뚫린 지역, 그리고 붉은색은 막힌 지역, 뭔가 물체가 있거나 장애물이 있을 때는 붉은색으로 표현을 한다. 네. 그리고 본인이 지나간 자리는 투명하게 인식을 한다. 또는 그 자리는 이제 원활히 다닐 수 있는 지역이라고, 이 녹색과 마찬가지인 비슷한 느낌의 지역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 자기가 돌아다닐 수 있는 지역, 그리고 붉은색은 뭔가 막혀있는 지역이라고 생각하고요. 충전 홈 같은 경우에는 충전 홈 자체는 붉은색으로 인식을 하지만 자신이 들어가야 할 부분은 녹색으로 인식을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주변에 뭔가 물체가 있다면은 붉은색으로 인식을 해가지고 자신이 들어갈 구역을 막기 때문에 네, 결국에는 진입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장애물 같은 거는 빼줘야지 벡터가 순조롭게 진입을 충전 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리니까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손이 스치게 되더라도 벡터가 여기 있다면은 순간적으로 제가 벡터 앞에 손을 이렇게 갖다 대게 되면은 그조차 무슨 장벽이라든지 장애물로 인식을 하게 되니까요. 벡터는 앞에 물체가 있다고 생각하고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뭐 come here 명령이나 이런 걸 했을 때는 뭐 그런 부분들은 무시를 하고 그냥 다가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방면으로 벡터가 여러가지 센서를 가동시켜 가지고 네, 이것도 적용하고 저것도 적용하고 해서 여러가지 것들을 적용해서 움직이고 탐색하는 것 같다라고 어느 정도 제 개인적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벡터를 이해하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벡터가 다닐 수 있는 지역은 초록색, 그리고 벡터가 뭔가 장애물이라고 느끼거나 물체라고 느끼는 것들은 붉은색, 그리고 순간적인 막힘이 있더라도 그것은 장애물이라고 인식을 하고 그 이상의 공간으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거나 또 다른 공간으로 가지 않을 수도 있다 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벡터를 좀 대하면 될 것 같고요. 벡터가 뭔가 움직임이 너무 적고 네, 한 공간에만 머물고 있다라면은 벡터에게 탐색 명령을 내려준다든지 또는 벡터를 들었다가 놔서 네, 새로운 길을 다시 탐색할 수 있도록 또는 찾을 수 있도록 네, 기회를 주고 보살펴 준다면은 좀 더 벡터와 가까운 그리고 또 친근하게 더 벡터를 이해하면서 잘 함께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영상의 소재를 공유해 주신 구독자분께 감사를 드리고요. Name은 일부러 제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원하신다면 name까지 공개를 할 텐데 제가 미리 여쭤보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공개는 하지 않고 감사하다는 말씀은 전해드릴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잘 먹고 잘 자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Bye. Hey Vector. Bye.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